자, 우리가 이제 이 일본 문화의 그 중심 심장부에 살아있는 이 가야 문화의 주제, 이 천지 소도 제천 문화 그 뿌리, 바로 이것을 흉노의 황손 그 왕자님 김일제가 동생 김윤과 더불어서 이 어머니의 땅의 정신을 강렬하게 보여주는 이 변한, 이곳에 가야를 세웠다. 그런데 이 김일제를 알려면은 김일제가 모신 주군, 우리가 진시황의 이 진나라 다음에 열린 한나라, 진시황은 뭐 10여 년 만에 이렇게 망해버려 가지고서 중국 민족들이 자기들의 어떤 정통 문화 역사로 내세우기는 뭔가 할 말이 없다. 그래서 이제 한나라, 한고조가 세우니 한나라를 근본으로 해서 우리는 한족이다 그러는데, 자, 우선 김일제를 보면은 이 김일제는 바로 효도왕의 아들이었다. 그 어머니 알씨하고 같이 잡혀오거든. 알씨하고 이렇게 잡혀오는데 동생 김윤도 같이 잡혀왔어. 근데 김일제가 이제 말을 이렇게 돌보는 일을 하다가 어느 날 이제 한무제가 시찰을 나왔는데 딴 사람들은 전부 거기 온 궁녀들을 보느라고 정신이 없는데 이 김일제는 아주 엄숙하게 말이야, 자기가 맡은 그 말을 이렇게 떡 이렇게 지켜보고서 공손히 몸가짐을 하고 있거든. 그래서 그 모습을 보고, 근데 실제는 김일제가 장신에다가 정말 아주 뛰어난 그 용모를 가지고 있었다. 그리고 이 어머니가 알씨가 아주 강력한 품격 있는 왕손 교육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김일제가 아들을 넷을 뒀는데 큰아들이 그런 궁녀를 데리고서 희롱을 하는 걸 보고 결국은 큰아들을 죽여버려. 너 때문에 잘못하면 우리 집안이 멸족을 당한다고. 그래서 그 얘기를 듣고 이 한무제가 더 신임을 하는 거야. 그러고서 왕손이고 이런 얘기를 듣고서 품위 있는 자태를 보고 마음에 들어서 마감, 총책임자 마감 자리를 줬거든. 근데 이제 한무제는 어떤 인물이냐? 중국 역사상 어떤 인물인가? 인류 역사상 한무제는 어떤 인물이냐 말이야. 최근에 한서라든지 사마천 사기에 바로 이 천제를 올리는 천자의 예식 있잖아요. 사기 봉선서 말이야. 그걸 체계적으로 좀 조용할 때 들여다보면, 야, 이 한무제는 인류 역사 속에서 어떤 인물이다 하는 것을 나름대로 판정을 할 수 있다고 봅니다. 자, 한무제는 16세 때 이제 즉위를 하는데
二家皮鞭，三家黄冕。
你要顶起大汉的天下。
吾皇万岁万岁万万岁！
한무제가 즉위를 하고 나서 제일 먼저 하기 시작하는 게 뭐냐, 눈에 두드러지는 게 특히 어떤 종교 예식, 신을 섬기는 그런 예식을 자주 하는 거예요. 그것도 매우 즐겨서 하는 거야. 36세 되던 해에는 감천궁을 확장해요. 이건 흉노의 원래 천지의 거룩한 신들, 가장 높으신 그 탱그리신 하나님에게 제를 올리는 제천단이 있는 그 성지인데 이걸 뺏어버렸어, 진시황이. 그리고 그 감천궁에 천지 제사문화의 비밀을 전수받은, 깨달은 이 한무제가 더 욕심을 낸 거야. 이 흉노 대제국의 휴도왕, 그 제천금인, 하나님에게 천제를 올릴 때 금으로 만든 사람 모습의 그런 그 제천상이 있는데 이게 부처 문화의 근원이고 키는 약 3m 됐다고 하지만 이 제천금인이 그들의 그 정신을 묶어주는 하나님 탱그리신 신앙의 하나의 상징인데 그 제천금인을 누가 모셨냐면 휴도왕이 모신 거야. 근데 이 왕자가 지금 잡혀왔단 말이야. 그러고 나서 바로 우주의 궁극이신 태일신의 제사를 지냅니다. 그리고 감천궁에서 이 태을신에게 제사를 지내면서 태산에 가서 봉선제를 지내, 산동성에 있는. 그리고 재미있는 것은 강태공이 동방의 신교 삼신문화를 더 외연으로 확장해가지고 그 팔신제라고 하는 그 축제를 만들었는데 이 팔신의 제를 지내게 됩니다. 팔신은 제대로 제를 지내려면은 보통 힘든 게 아니야. 이 산동성 답사에 보면은 천주, 지주, 그 신인을 모신 신전이 다 떨어져 있어요. 그 몇 시간씩 가야 돼. 그래서 이 한무제가 명산, 대천에 전부 사당을 짓고 태산의 단을 더 높이 쌓아. 그리고 그 아래다가 여러 그 전각을 져가지고 신하들에게 거기 거주해가지고 잘 지켜라. 또 명당에 한나라 고조 제사도 지내고 어떤 때는 바로 중국 역사의 시조 황제 헌원의 능에 가서 이렇게 또 제사도 지내.
자기 그 시조 할아버지 한고조 유방과 상제님, 천지의 원 천주님 같이 위패를 모시고 제를 지내는 거야. 이것은 동방에서는 전통이야. 최상의 영광이야. 나의 어머니 아버지, 나의 조상을 천주 하나님 아버지하고 같이 동급으로 해서 제를 지낸다 이거야. 유일신 문화에서는 용납이 안 되지. 자, 우리가 이제 이 한무제 그 제사 문화의 그 열정과 정성, 어떤 때는 밤새워서 이렇게 제를 지내. 밤새워서. 그리고 천주, 천신의 제를 지내고 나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야, 내가 이 땅의 신, 지기신에도 이렇게 지내야 되는데, 아, 내가 그걸 못 이뤘다. 응? 그러고서 이제 동방의 신교 문화에 대해서 나름대로 아는 정보가 많단 말이야, 지금. 동방의 옛 태고의 그 원래 신선 문화, 노자장자 이전의 신선 문화에 대해서 눈을 떠가지고 이소군이라고 하는 자를 불러들여가지고 여기에 대해서 이제 그 양생술이라든지 여러 가지 공부법을 배워가지고 아주 이 사람을 떠받들어서 이 친구는 신선이다, 죽어도 신선돼서 올라갔을 거다 해가지고 이제 이 사람 뭐 사당도 지어주고 그러는데, 그 외에도 여러 사람을 불러오는데 그 중에 제일 재밌는 게 이자는 잔머리를 굴려가지고 술책을 써가지고 아는 소리를 하고 정말로 뭐 이것저것을 잘 맞춰. 그래서 장군 그 직책을 여러 가지를 주어 보면 천사장군, 지사장군, 대통장군, 나중에는 천도장군 자리까지를 줘요. 그러고서 마지막에 이제 그 뭔가 들통이 나가지고 전부 그냥 주사를 시켜버렸는데, 동방의 신선 문화에 대한 이야기를 들어보려고 아는 자가 있으면 데려와라. 그래서 3,000명 군사를 보내가지고 그 신선을 찾아다니게 만들어. 그래서 초기에는 보면은 동방신선 안기생이 있다고 합니다. 그 사람을 데리고 와라. 또 무당들을 좋아해가지고 어디서 용한 그런 전쟁이가 있으면 데려와라. 그래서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이렇게 들어. 자기가 궁금한 거, 신도에 대한 거, 동방 신선 문화에 대해서. 그리고 그 무당들을 아주 후하게 대접해주고 그 죽게 되면은 신당을 지어주고 그럽니다. 이 한무제가 즉위하고 나서 6년 뒤 이제 취야산에 이 태을사를 세우는데, 한무제는 하늘과 땅과 인간에 대한 그런 아주 숭고한 인류 원형 창세 문화의 그 세계관, 신관, 인간관에 완전한 나름대로 정각을 한 사람이야.
그 박육이라고 하는 사람이 태일신에게 제를 올려야 됩니다. 그래서 궁궐 동남방에 우리가 태일신 신당 세운 거 우리가 너무 상식으로 잘 알고 있고요. 그리고 천제를 올리려면 반드시 삼신, 천일, 지일, 태일신에게 제를 올려야 됩니다. 이 한무제는 궁극으로 그 흉노의 천지 소도 제천성지, 바로 이 감천궁을 진나라로부터 계승을 해가지고 여기서 이제 국사도 많이 이제 본 적도 있고 여기서 이제 제를 올리는데, 우리가 취야산이라는 게 어떤 곳이냐, 현장을 가보면은, 자, 취야산은 본래 여가 태을산이야. 태을산. 그래서 산을 이렇게 이제 올라가서 이렇게 보면은 그 취야산에 아주 거대한 장중한 모습이 입구에서부터 있는데, 들어가 보면 저기에 이제 천지가 있고, 바로 저가 태을산인데 여기 보면 취야산의 취선궁이다 이렇게 돼 있잖아요. 취선궁. 깊은 산속에 들어가 보면은 아주 잘생긴 우뚝 서 있는 바위가 있는데 그것은 바로 태을진인 바위다. 9000년 인류 황금 시절의 원형문화, 유불선 기독교 모든 종교의 세계관, 우주관, 신관, 인간관의 그 중심 주제가 하늘과 땅과 인간은 동일한 그 조물주의 신성을 가지고 있다 이거야. 이 천일, 지일, 태일, 태일. 하늘은 아버지로, 땅은 어머니로, 인간은 천지의 영원한 아들과 딸로서. 이것은 한순간도 떠나본 적이 없어. 영원히 일체의 관계에서 살다가 삶과 죽음을 오락가락한다 이거야. 그런데 문제는 이제 지금부터인데, 이 한무제가 평생을 북방에 있는 이 흉노족하고 전쟁을 하다 보니까 피폐돼가지고 나중에 나는 역사의 죄인이다, 이것을 고백한 아주 유명한 그 명문이 있잖아요. 이 흉노가 계속 와서 뭐 몇천 명 백성들 죽이고 잡아가고 이런 것이 이제 한서에도 여기저기 보이거든. 주군으로서 이제 백성을 지켜야 되잖아. 이때 위청장군, 뒤에 이제 곽거병, 여러 아주 명장들을 이렇게 보내서 토벌을 하는데 가서 아주 혁혁한 공을 세워요. 그 역사적으로 보면 이제 위청장군이 이제 첫 번째 이제 그 흉노의 제천 성지 5월 용성 대제를 지내는데 이 제천단을 가서 다 파괴하고서 아주 그 무참하게 짓밟아버립니다. 그런데 한나라에 아주 역사의 운명을 바꿔놓는 사람이 이게 이 곽장군이거든. 이 곽거병은 어떤 인물이냐, 한마디로 어릴 때부터 한무제가 옆에다 놓고 데리고 다니면서 길렀어. 이름도 이렇게 지어주고. 그래서 한무제를 지킨 그 특수부대 코미타투스의 1호야. 코미타투스 1호.
그리고 얼마나 용맹스러우냐. 18세 때 이제 장군이 돼가지고 흉노 토벌에 나갔는데 가서 그냥 몇천 명 목을 베고 그러거든. 그리고 흉노의 소도 지역 바로 그 하서주랑. 하서주랑은 어떤 곳이냐면은, 하서주랑은 거기 기련산이 이렇게 동서로 이렇게 나눠져 가지고 이제 뻗어 있는데, 하서주랑은 거기에 그 북쪽에 있는 몽고 고원하고 말이야, 고원 그 사이에 열양의 약수가 있어. 그 약수를 아주 옛날부터 그곳 사람들이 바로 그 약수는 흑수다. 그리고 기련산은 흉노족의 가장 성스러운 대성산이야. 천지 하나님에게 제를 올리는 소도 제천이 있는 성역인데, 예로부터 그곳 사람들이 뭐라고 했느냐? 기련산은 천지산이다. 하나님의 산이다 이거예요. 그래서 이 천산, 바로 백산 이렇게도 이제 불렀는데, 흑수 백산이 있는 곳은 성지야. 응? 지금 동아시아에서 볼 때 이 모든 산맥이라는 곤륜산으로 이렇게 뻗어내리는데, 거기서부터 흑수백산이 계속 있어요. 지금 이 동부 가장 끝자리에 바로 이 흑수백산, 흑룡강과 거기 이제 아래 백두산이 있잖아요. 거기에서 인류 역사가 뒤집어지는 고고학 칠성산 말이야. 그 태일성하고 칠성을 받드는 삼신 제단이 나오잖아요. 여기에 이제 우리가 뭐를 여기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해봐야 되느냐. 바로 이 기련산, 하나님의 산, 그 소도 제천단을 곽거병이 가서 쳐들어가서 하서주랑에 있었던 그 제천 성지를 완전 파괴를 하고 그날 왕손들을 이렇게 잡아온 거야. 이때 효도왕의 아내 알씨 부인, 김일제의 어머니하고 동생 왕족들이 이렇게 잡혀옵니다. 물론 그 전후도 그런 사건이 있었는데 흉노의 왕족들, 장군들 그 시신을 그 엄중하고 성스러운 감천궁 하나님 제단에다 이렇게 늘어놔. 벌건 핏물이 뚝뚝 떨어지는데 그걸 현지에서 직접 그 사당을 보면은 가슴이 누구도 이렇게 서미는 거야. 깜짝 놀라게 된다 이거야. 그럼 우리가 이제 이 북방 훈족, 이 흉노의 만고에 없는 그 대성지, 천지 제천단 성지가 이렇게 완전 이렇게 파괴되고 그러는데, 바로 2년 뒤에 곽거병이 어디로 가냐, 양거서산하고 고련산에 가가지고 거기서 아마 자기가 단독으로 했던지 하나라 무제의 그 명을 받아가지고 했던지, 곽거병이 그때 이 산에 가서 봉제 선제를 이렇게 지내거든. 그러고 나서 2년 뒤에 곽거병이 갑자기 죽어버리는 거야. 그러고 나서 10살 된 아들도 죽어버리고 그 아내는 애 낳다 죽어버리고 그 뒤에 역모에 가담해가지고 이 곽씨가 완전히 멸족을 당해버리게 됩니다. 그럼 한무제 집안은 무슨 일이 벌어졌냐? 인류 역사에서 가장 불행한 이 제왕의 한무제야. 왜 그러냐?
이 흉노의 천지 제단을 완전히 파괴를 하고 너무도 많은 그 흉노 제천 성지에 있었던 백성, 장군, 왕족들 모가지를 벤 아마 그 악척 발동으로 그랬다고 보는데, 그 아주 그 나쁜 놈 있잖아. 그 강충이란 놈이 한무제에게 자꾸 그 태자 이간질을 갖다가 한 번 해, 두 번 해, 세 번 해, 한 10번 하니까 왕이 말이야, 한무제가 흔들려 가지고서 자기 아들을 의심하거든. 태자의 그 신하 한 놈이 제왕이 댕기는 그 도로를 이렇게 지나갔는데 그 잘못하면 역적으로 몰리잖아. 그걸 고변했거든. 아, 저런 그 반역자가 있다고. 그래서 결국은 아들이 그 무고에 걸려가지고 강충하고 막 시비를 걸고 이런 사건으로 막 밀치고 땡기고 하면서 양측에서 그냥 서로 죽여가지고 몇만 명이 죽어. 그러고서 이제 이 태자가 반역을 했다고 고변을 하러 이렇게 가서 이제 몰렸거든. 그래서 한무제가 이제 군대를 보냈거든. 그래 아들이 결국은 자살해서 죽어버려. 여기서 수만 명이 죽어. 이 한무제가 자기 그 죽은 아들이 억울하게 그 무고에 빠져서 죽었다는 것을 자기 스스로가 이렇게 알고서 이제 이 허무주의에 빠져가지고 나중에 이 한무제가
宣大司马大将军霍光，宣丞相田千秋，宣车骑将军金密帝，宣御史大夫桑弘羊，宣左将军上官桀。
大司马，朕从此把福陵和身后之事
그 사람에게 이제 그때 그 사마, 네가 한왕조의 주공이다.
都托 付给你了。你就是汉朝的周公。霍光，你把小福陵抱起来，
22살 그 비애에서 난 아들인데 8살짜리 그 아들을 태자로 삼고 일어나서 절을 하라고 그러면서 이제
你们几个人都过来，跪在霍大人的面前。
그때 김일제가 거기 현장에 있어서 그러면서 이제 며칠 있다 죽어버리는데, 김일제가 한무제의 가장 충직한 아주 절대 충신 가운데 하나인데 그 오로도로스 그 제후 자리를 줬는데 워낙 겸손해가지고 그걸 사양을 하고 이제 죽을 때 받았다고 그러는데, 현장을 가보면은 한무제의 능이 피라밋 능으로 잘 돼 있어요. 피라밋 능으로 돼 있고 오른쪽에 한 왕실을 지킨 그 장군들, 김일제는 이제 오른쪽에 있는데 저 오른쪽에 충신 그 장군의 그 묘가 이렇게 나랍으로 이렇게 서 있어요. 오늘 우리가 이제 이 한무제, 그 다음에 이 김일제, 곽거병, 위청 이런 역사를 이렇게 보면서 이 북방 흉노족과 중국의 가장 그 강건했던 진시황, 진제국과 한제국, 이 진한제국의 역사를 보면은 진시황은 진시황대로 틈만 있으면은 산동성 쪽에 가서 동방 신교 원형문화 정신, 신선문화 정신을 뭔가 전수를 받아서 자기가 실제 신선이 되려고 했던 사람이야. 뭐 일설에는 태산의 봉선제를 지나다가 돌아가다 진시황도 세상을 떠났다. 여러 가지 뭐 이렇게 단약이니 그런 것을 실험적으로 맛보다가 그렇게 해서 병들어 죽었다 이런 얘기도 있고, 그 간신 조고 때문에 그놈이 죽였다는 설도 여러 가지 설이 있는데, 한나라 무제는 우리가 동북아의 중국사뿐만 아니라 환국 배달 조선 이후 전후 역사 전체에서 볼 때도 인류 역사상 가장 강력한 통일 대제왕 겸 가장 숭고한 신성한 제왕, 이 priestly emperor, 제사장 제왕이 되려고 했었던 인물이 그 전범이 되는 중심 인물이 바로 한무제였다는 것을 우리가 과거 사설을 이렇게 쭉 더듬다 보면은 그것을 우리 스스로가 절감하게 됩니다. 한나라 무제의 그 비극의 한 생애를 우리가 다 여기서 살펴볼 수는 없는데, 최치원이 왕명을 바꿔서 봉암사 지증대사 적조 탑비에다가 뭐라고 했냐, 옛날에 동국의 여러 나라를 정립할 때 백제에도 소도라는 의식이 있었다. 그것은 중국 한무제 때 감천궁에서 금인의 제사 천제를 지낸 것과 같다, 이런 얘기를 했거든. 중국의 그 진한 제국의 이 소도 문화 그 원형이 그렇게 강렬하게 이렇게 살아있는데, 감천궁이라는 것은 그 한나라 무제가 북두칠성 천지 조화의 별의 그 이슬을 갖다가 그걸 먹고서 신선의 기운을 받는다 해서 그런 뜻으로 대를 세우고 그랬는데, 동방의 신교 문화는 천일지일 태일이거든. 즉 천지와 하나가 돼야 영원한 불멸의 생명이 된다. 우리가 이 전체 동서 유목 문화를 보면은 전부 그 창건의 역사, 국가 경영 방식의 삼수로 돼 있어요. 그 원형이 되는 동방 단군조선의 삼신 삼한 문화, 우리가 저 유럽의 헝가리로부터 지금 러시아 그 역사 다 보면은 뭐 구수, 루수, 삼루수 그거 세수로 된다고 전부. 응? 나라를 세수로 나눠서 이렇게 다스린다 이거예요. 삼조수, 삼울루수. 근데 이것이 최종적으로는 어디 와서 이렇게 열매를 맺느냐면은 바로 이 가야 땅에 와서 열매를 맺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야의 신비의 왕국 창건자가 여기 들어와가지고 바로 형대는 또는 경주로 가고 동생 댁은 바로 김수로로 왔단 말이야. 그러니까 김알지가 형이고 김수로가 작은 집이거든. 경주 김씨 신라 그쪽에 큰 집이고 여기 가야 이쪽 그 김해 지금 그 금관가야 이쪽은 이게 작은 집인데 이 집안이 금관가야하고 우리가 대가야가 망한 게 30년 차인데 532년, 562년. 그런데 여기에서 최후로 이 금관가야에서 망한 마지막 왕손이 누구냐면 여기서 나온 인물이 바로 김유신이야. 저쪽 큰 집 출신의 그 김씨, 김춘추. 그래서 우리가 김일제와 동생 김윤이라고 한 투 김이 가야에 와서 가야 왕조를 만들고 마지막 그 김씨의 최종 새 역사를 쓰는 두 주인공, 마지막 투 김, 두 김이 김유신과 김춘추다. 두 사람들이 다 그 왕조가 몰락했잖아. 응? 그래서 여기서 이제 여동생을 주고 사돈 관계가 돼가지고서 이 화랑의 제도, 신교의 화랑문화, 화랑은 이제 그 천지화랑이 원말인데 다른 말로는 삼랑이다. 지금 강화도에 가면 삼랑성 있잖아. 삼랑. 그래서 우리가 원래 말은 삼시랑인데 석삼자 모실지자 랑, 젊은이 랑인데 바로 이 삼이 우리가 일반적으로는 삼이 사무, 사무 일본 말로 할 때 랑은 라이, 그래서 사무라이가 됐다. 거짓말 같아요? 그 모실시자 중앙에 있는 모실시자 사무라이를 한자말로 모실시자라고 그래. 응? 그럼 누구를 모셨냐? 이 사무라이는 일반적으로 자기 주군을 모시는 자, 뭐 이렇게 정의도 하는데 사무라이 문화의 근원을 서양 사람 일본 학자들이 쓴 게 있는데 동부해안에 저 농촌에서 자생을 했다고 그러는데 이건 정신문화, 동북아의 문화 원류 정신 완전 다 무시해버린 거야. 이 문화가 일본 천여년 역사, 바로 이 쇼군 무사의 그런 문화를 통해 가지고 그들이 결국은 왕도 문화, 명치유신 통해서 메이지 정권을 창출하는데.